이 모습을 그대로 영상에 내보내면 와이프한테 혼날 것 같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스칸데드입니다. 자, 오늘은 청소를 좀 해볼까 합니다. 뜬금없이 웬 청소냐? 어, 지난번 그 맥세이프 거치대 촬영을 하고 나서 정말 감사하게도 메이튼에서 청소기도 이번에 또 보내주셨습니다. 음, 지난번 공구 성과가 그럭저럭 잘 나왔는지 감사하게도 요 청소기도 협찬을 좀 해주셨고요. 그리고 맥세이프 거치대도 며칠 더 연장이 돼서 청소기하고 동일한 날짜까지 이월 십일까지 열흘 동안 더 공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설날이고 이제 명절이 코앞이잖아요. 그래서 청소하실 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청소도 하시고, 그리고 또 장거리 대비하실 분들은 충전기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제품 링크는 하단에 남겨 놓을 건데 저도 아직 안 뜯어봐서 실제로 성능이나 구성 이런 거는 자, 일단 뜯어볼게요. 어, 일단 이 제품은 메이튼 차량용 청소기 실버레이라는 제품이고 시중에서 칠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차량용 청소기 이 시세? 이런 걸 좀 찾아보니까 좀 싼 것들이 이, 삼만 원대에 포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좀 고급 제품들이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거기서 조금 더 낮은 가격대 칠만 원대에 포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제 공구에서는 배송비 무료에 육만 육천 원 조금 더 싸게 구입하실 수 있도록 세팅이 됐고요. 제품 처음 뜯어봤는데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포장은 되어 있고, 어, 무게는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한 사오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고, 핸드폰 한 두 개 정도 들고 있는 그 정도 무게인 것 같습니다. 보호 필름이 붙어 있지만 바로 제거를 해버리고요. 오, 소재가 금속인 것 같아요. 금속에 시원한 느낌이 있는 그런 소재고요. 요 비닐 테이프도 벗기고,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구성품이 또 뭐가 있나 한번 먼저 볼게요. 구성품은 꽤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오, 자, 노즐이 여러 개가 일단 들어가 있네요. 요런 스타일의 노즐이 있고요. 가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짧은 노즐인 것 같은데 요건 좀 모양이 다른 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것도 긴 노즐. 아, 요거는 뒷부분에 꽂는 것 같아요. 어, 요런 솔, 어, 필터, 필터가 한 세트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기 필터가 하나 또 있습니다. 총 헤파 필터 두 개, 그리고 요 금속 망 한 개가 추가로 들어가 있네요.
오, 상당히 좋습니다. 튜브 형식의 구성품 길게 되어 있는 노즐 C타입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펙은 칠만 육천 알피엠부터 구만 천 알피엠까지 에이치 십이 등급의 헤파 필터, 작동 시간은 이십일 분, 이 단으로 하면 십삼 분, 어, 무게는 사백십 그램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무래도 제가 제품을 협찬으로 받기는 했지만 이게 스펙이 뻥인지 아닌지 정도는 확인을 해봐야겠죠. 고속 그리고 에코 모드일 때 각각 사용 시간이 정말 그만큼 되는지 바로 테스트 먼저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이번에는 에코 모드로 한번 하나, 둘, 셋. 요 뒷부분에서 바람이 나와서 어, 확실히 여기다가 뭘 꽂는 구조인 것 같은데. 오, 좋아. 오, 예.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송풍기 기능을 쓸 수가 있네요. 송풍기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오, 이게 약한 버전인데 요 정도면 강하게 하면 오, 오, 좋습니다. 오, 꽤 괜찮고, 그리고 한번 누르면은 또 꺼지네요. 그래서 요거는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 어, 뭐야? 어? 아, 이게 하나가 아니네요. 아, 이게 <laughs> 오, 버전이 여러 개입니다. 오. 자, 이렇게 좌우로 바람이 나오는 게 있고, 긴 노즐, 넓은 노즐, 아, 이렇게 여러 개가 달려 있었어요. 오, 이렇게 보관을 하나로 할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요거를 누르면 먼지통을 바로바로 이렇게 비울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게 이렇게 고정 핀이 드라이버 나사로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핀으로 아예 고정이 되어 있어서 풀리거나 약해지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써본 거는 사실 여기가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어서 쓰다 보니까 이게 하나가 풀렸어요.
이게 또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비우다 보니까 분실돼 가지고 바닥으로 이제 움직이면은 쏟아, 먼지 빨아들였던 거 다시 쏟아지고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거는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요쪽에도 이제 고무 링이 패킹이 되어 있어서 어, 먼지가 웬만하면 새지 않도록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체를 돌리면 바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필터도 바로 빼서 청소를 할 수 있다. 제가 경험상 요 필터들이, 그러니까 여기에 먼지가 다 틈틈이 박혀가지고 흡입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매번 물로 씻어주거나 여기를 또 막 털어가지고 먼지를 제거를 해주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필터를 여분으로 많이 주니까 물로 세척을 해도 그게 마를 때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고 바로 준비된 필터를 다시 끼워서 사용도 가능하고, 먼지 망도, 요 금속 망도 하나가 더 있으니까 어, 한 번에 몰아서 털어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사용해 본 결과 다른 청소기를 써봤을 때 이 필터가 딱 한 개면 진짜 곤란하다. 여러 개가 있어야 그만큼 효율이 좋고, 성능이나 스펙 이런 거는 솔직히 어, 다 거기서 거기였어요. 어차피 필터에 먼지가 많이 묻으면 그 흡입력이 떨어지게 돼 있고, 흡입력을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모터를 빨리 돌게 하면은 사용 시간이 줄어들고, 그래서 이 흡입력이 좋다 나쁘다, 사용시간이 길다 짧다, 이거는 어차피 정해져 있는 이 배터리 보통 요 정도 전압과 이 정도 용량 안에서 어, 밸런스 게임이라서 무조건 흡입력이 좋다라고 해서 좋은 제품은 아닌 것 같고, 이 모터가 도는 시간뿐만이 아니라 교체해서 또 사용할 수 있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제품은 여분으로 많이 주니까 어, 저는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파우치에다가 보관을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다. 아, 그리고 또 메이튼 같은 경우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어, 이게 에이에스가 상당히 잘 돼요. 일 년 동안 에이에스가 일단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네이버에 있는 메이튼 쇼핑몰을 가면 이 라운지 클럽이라고 해가지고 그거 가면은 일반적인 이런 소모품이나 또 추가로 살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누르면 이렇게 조명이 켜져서 오, 후레쉬 기능도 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보니까 어, 청소를 할 때에도 앞에서 조명이 켜지네요. 그래서 이게 차 안이 보통 썬팅도 되어 있고 해서 어둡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상당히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모습을 그대로 영상에 내보내면 와이프한테 혼날 것 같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전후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들 보면은 흙먼지가 상당히 많이 있죠. 아무래도 저희가 시골에 살다 보니까 야외에서 바로 이렇게 차로 타고, 특히나 운전석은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뒷좌석에는 아들놈이 타고 있는데 아주 엉망진창이네요. 자, 이거는 쓰레기. 그리고 핑핑이 거울인데 이거는 일단 올려놓을게요. 오, 오, 세게 한번 틀어볼게요. 확실히 이런 틈까지 잘 들어가서 청소하는 게 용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밑에도 오, 오, 큰 돌도 잘 들어가고요. 아, 근데 이게 한 가지 좀 문제가 있네. 이게 바람이 저한테 오잖아요. 이게 여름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시원하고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겨울이고 영하의 날씨거든요. 제가 아무리 추위를 안 탄다라고 하지만 아, 이게 일 년 반 만에 지금 청소를 처음 하는 거라서 아무래도 솔 있는 것도 같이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달라붙은 게 많아서. 오, 좋아. 오, 이렇게 솔 기능을 같이 사용을 하니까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고, 오, 자, 보이나요? 이게 저희가 이게 흙이 있는데 살다 보니까 먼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 오. 자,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바로 버리면, 예, 바로 쉽게 버릴 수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터 상태를 한번 좀 볼게요. 이게 필터가 아무래도 차량용들은 조금 작은 사이즈의 필터들이라서 매번 청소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먼지가 지금 가득 차 있고 칠 때마다 먼지가 엄청 많이 날리거든요. 물로 닦든지 이렇게 털어내든지. 그래서 이동 이렇게 또 근데 청소 중간에 하거나 만약에 물로 빨게 되면은 사용을 못하게 되니까 여분의 필터가 이래서 필요한 거거든요. 어쨌든 여분의 필터가 많이 있어서 정말 그 부분이 사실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메이튼 실버레이 차량용 청소기로 차량 캐스퍼 청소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저도 촬영하기 전까지는 사실 이 스펙에 대한 확신이 조금 없었는데 사용 시간이 표기된 스펙하고 완전히 일치하는 걸 보면서 저도 상당히 좀 놀라기도 했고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확신도 들었습니다. 음, 물론 뭐 차량용 청소기 특성상 모든 차량용 청소기들이 어, 흡입력에 한계가 있는 건 마찬가지지만 뭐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뭐 흙, 먼지, 그리고 모래, 그리고 일반적으로 차량에서 청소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정도이고, 그리고 필터, 필터가 좋다 나쁘다도 중요하지만 이걸 얼마만큼 교체를 할 수 있는가, 그래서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가, 이 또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제품 어, 이월 십일까지 공동구매 기간 동안 좋은 조건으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펠티어 소자가 있는 맥세이프 충전기, 그것도 이월 십일까지 같이 연장됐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